언니 왔어요. 계란도 사오고 장도 봤지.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자. 들어가자. <laughs> 귀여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그 텀블벅 배송한 거 다 와가지고 그거 포장해야 하거든요. 보여줄게요. 얼마나 많은지. 딴딴딴. 요거랑 뽁뽁이도 있고요. 뽁뽁이 대빵 커요. 그리고 이렇게 책자들이 다 와 있고요. 옆에서 보면 이만큼 길어요. <laughs> 이거를 오늘 다 포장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오늘 저는 홍삼을 먹겠어요. 자, 오늘 친구들이 11시에 오기로 했는데 지금 한 몇 시지? 10시 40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얼른 홍삼 먹고 밥은 미리 해놨어요. 그래서 밥 뭘 만들 거냐면 이거 만들 거예요. 맛있겠죠? 지금 친구들이 왔다고 해서 다급하게? 밥 엄청 빠르게 이거 그 파일 들고 인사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인사를 하고 친구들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따릉따릉땅. <laughs> 귀여워.
대박.
언니 진짜 잘 먹을게요.
진짜 잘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요.
대박이다. 어떻게?
음. 와, 국물.
맛있어?
와, 언니 엄마 같다.
응? 아, 왜 맛있냐고 물어보는지 알 것 같아, 이제.
너무 맛있어.
응.
와, 진짜 징하다.
응.
대박. 잘 먹겠습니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
대박. 마이무 마이무. 괜찮고.
아, 미쳤다. 이거 소스 희경이가 만든 거래.
와, 해장하는 기분이야.
<laughs>
간이 어떻게 이렇게 딱 맞아?
맞나.
진짜 맛있다.
맞나.
둘이 조화가 딱 맞는.
어제 열심히 고민해봤어. 뭐를 해줄지.
진짜로?
응.
다스마 좀 기다려봐 우리.
들어가?
이게 딱 맞아.
아, 좋아 좋아.
아프다고.
좋아 좋아.
이게 왜 이럴까 내가.
잠깐만, 스티커 크기가.
이거 칼.
칼 여기.
조심 조심.
너무 예쁘다 진짜.
응.
니 즐겁나? 니 즐겁나?
이게 스티커거든?
보자 보자. 오이 예뻐.
이거 들어가나? 어, 들어간다.
아, 사뿐하네.
아, 들어간다. 됐다, 괜찮네. 들어가면 됐다.
그래. 이거 다 들어가면 다 들어간다.
아, 맞아.
어떡해, 너무 예뻐.
Oh my god. 귀여워.
대박이다. 와우.
와.
다 함께 소리 질러. 하나 둘 셋.
팬티 빡빡 소리 질러.
대박이다. 이제
아, 맞다. 잘 보이니까.
이거 박스 접을 때. 우와, 좋다 좋다. 와, 박스 누가
어떻게 이런 생각을. 내가 잡을게. 나 박스 잘 잡을게.
네, 그럼 언니가 그 1번 하실래요?
네, 저 1번 할게요.
네,
오, 니 트레이 good.
그리고 2, 3, 4번은 어떻게 할까요? 역할을? 제가 정하긴 했는데 바꿔도 돼요.
감사합니다.
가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를 뜯어주고 싶은데. 칼 찍어요, 언니?
그럼 내가 여기서 박스 줄게.
네.
이거는 저기서 하는 거 아니야?
여기 유정이가.
아, 유정이 하는 거야? 네, 오케이, 오케이. 아, 공장 같아.
분업, 분업.
그이.
이것도 하나씩 담아야 될 것 같아.
이거.
이거를 어느 정도 담아? 내가 좀 담아볼까?
아, 그러면 내가 이렇게 포장해서 넘기면 이게 어디 갔지? 유정이 어떻게 유정? 그거 보고 아 저기 있다. 그거 보고 확인해 주세요. 네가 포장하면 안 되고.
어?
내가 이게 1번 수량 체크해서 얘한테 주면은 그때 뽁뽁이를 포장해.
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1번.
아.
제발.
Something I never had, never had. Are you a memory, lucid dream? Pinch me. Will you come back? Will you come back? Deja vu strings me along. I put you in a music box, tried to move on. You're still playing heartstrings and I'm still singing your song.
아니다. 떡메 3개구나. 오. 그래요? 선물 1에 떡메 2개 추가했으니까.
왕배! 빼빼빼빼빼.
아, 너무 웃겨.
여러분, 아침이 밝았고요. 좀 있으면 CJ에서 택배를 다 가져갈 건데 이거를 배송시키고 이제 이벤트 하시는 분이랑 이제 좀 많이 사신 분들, 그분들 제외하고는 배송이 완료되는 거. 저게 총 269개입니다.
Put you in a music box, tried to move on. You're still playing heartstrings and I'm still singing your song. I'm still singing your song. I'm still singing your song. Yeah.